바람이 붑니다. 세계를 돌아 자연을 담은 바람이 불어와 향기로 우리 공간을 채웁니다. 바람이 붑니다. 자연의 바람을 손짓해 우리 일상으로 초대합니다. 실내 환풍기부터 산업용 송풍기까지 동건공업 만승전기는 당신과 함께할 바람을 만듭니다. 우리는 소형 교류 전동기를 시작으로 산업용 환풍기, 송풍기를 제작하여 크고 작은 바람을 만듭니다. 수입에 의존해왔던 제품의 각 부품을 원료부터 완제품까지 모두 자체 생산하는 글로벌 기업입니다. 우리의 대표 제품들을 보실까요? 천구백팔십 년까지 전무하던 산업용 선풍기, 환풍기를 독자 개발하여 국내 최초로 일본으로 수출하게 되었고, 현재까지도 기술력을 인정받아 다량의 팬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에는 전량 외국에서 수입해 사용하던 external 모터, 아웃 모터를 국내 최초 자체 개발하여 신기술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현재는 스피드 컨트롤이 가능한 brushless 디씨 모터와 위험 환경에도 사용 가능한 방폭 모터를 개발하며 산업 현장의 필수적인 응용기계를 개발, 생산하고 있습니다. 산업용 환풍기 분야에서는 업계 최초로 천구백팔십칠 년 케이에스 마크를 획득하여 그 품질을 인정받았습니다. 수출 제품에 대해 유럽 전기안전인증 아이이씨 육공삼삼오 규격에 따라 씨비 테스트, 씨비 테스트 리포트를 근거로 사우디아라비아 등 중동 일곱 개 회원국이 따르는 지씨씨 등 수입국에서 요청하는 안전인증을 받고 있습니다.
기술 선진국인 일본에 이십 년간 꾸준히 자사 제품을 제공하고 있다는 것은 자사의 기술이 뛰어남을 반증하는 것이며, 중동 지역 역시 연간 삼백만 불의 환풍기를 수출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을 포함한 동남아 국가의 판매를 확대하기 위해 해외 영업 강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송풍기를 생산할 수 있는 것은 자사의 부품 자재 생산 능력이 뒷받침되어야만 하는 중요한 능력입니다. 이 경쟁력을 바탕으로 높은 정밀도와 신속한 개발이 가능한 소비자 맞춤형 제품을 개발 생산합니다. 자사의 알앤디 센터는 이천구 년에 설립되어 독자적인 운영체제로 각 분야별 우수한 연구원이 동일한 목표로 일치 단결하여 산업 현장의 요구사항을 충족시키기 위해 연구에 매진하고 있으며, 특히 팬 종류에 따라 각기 다른 특성을 연구하여 효율을 극대화시킨 우수한 제품을 개발하는 성과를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해당 분야에서 보유한 수많은 지적재산권이 이를 반증하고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현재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할 수 있는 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의 경쟁력은 비단 연구와 기술에서만 비롯되지 않습니다. 함께 일하는 이들의 잠재력을 돋우는 근무 환경과 동료들의 숙련된 생산 능력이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하는 당신이 도약하기를, 그리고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동건공업 만승전기가 당신의 더 큰 미래를 위해 함께할 것입니다. 당신의 베이스가 됩니다. 동건공업 만승전기.